안녕하십니까. 저는 죽음학 스케치 저자이면서 주화진 산부인과의 원장으로 있는 김달수입니다. 오늘 그 죽음학 스케치 강의는 임사체험을 경험, 경험한 사람들의 그 후에 어떠한 현상들이 일어났나 하는 이야기와 또 종교적인 관점, 특히 이제 기독교적인 관점이겠죠. 기독교적인 입장에서 그 임사체험을 어떻게 받아들였고 이해하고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와인 꽁트에서는 와인은 왜 마신다고 하지 않고 먹는다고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이어서 하겠습니다. 그 임, 근사체험, 좀 임사체험의 그 임상적인 중요성으로 긍정적인 삶에 대한 언급을 하면은 자살 방지 교육이나 또 임종 환자의 그 심리적 안정, 죽음을 두려움 없이 보는 그러한 측면에서는 매우 긍정적인 역할을 한다고 어, 보입니다. 하지만 이런 주제로 죽음학을 사후적으로 해석하고 설명하거나 새로운 세계관에 대한 감성적인 접근과 그 신비주의적 접근을 하는 것은 저는 피해야 한다고 봅니다. 근사체험 경험자를 대단한 것처럼 그 말하거나 또는 죽음학의 큰 부분으로 이해하거나 표현하는 것은 좀 잘못된 오해를 불일킬 수, 어, 불러일으킬 수 있다고 보는데, 또한 이 분야는 종교적인 입장에서도 충분히 내세관이나 영적 문제로 그 다루기가 어려울 수 있다고 봅니다. 근사체험은 그 자체로 충분히 의미가 있고 사람들에게 그 나름대로 죽음에 대한 긍정적인 의미를 주기 때문에 뭐 좋은 면도 있고 또 나름대로의 죽은 다음에 내세관을 생각할 수 있게 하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또한 뭐 크게 나쁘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일부 많은 사람들은 차원이라는 다른 세계에 대해 이제 언급을 이제 하면서 근사체험의 여러 현상을 차원이 다른 세상으로의 이동으로 말하지만은, 하나 분명한 점은 차원이라는 의미도 인간이 뇌에서 생각하는 것이고, 차원을 나누는 것도 뭐 일 차원, 이 차원, 삼 차원, 사 차원, 오 차원 이렇게 나누는 것도 인간이 뇌에서 만든 그 개념이라는 것입니다. 차원이 모든 세상에 다 적용된다고 주장하기는 어렵다는 근거일 수 있습니다. 그 근사 체험을 한 다음에 사람들의 그 변화를 좀 알아보면은 사람과 사물에 대한 사랑의 증가가 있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을 좀 긍정적으로 바라본다는 거죠. 영적 능력이 확장이 있었고 죽음에 대한 공포가 사라졌고 윤, 윤회와 에, 그 환생 등의 동양 철학에 관심을 가졌다는 거, 또 채식주의자가 되었, 어, 되었다는 거, 생활이 바뀌고 직업도 그 봉사하는 쪽으로 바뀌었다는 거, 덜 종교적이 되지만 더 영적이 되었다는 그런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환경에 대한 관심이 커졌고 다른 사람을 자의적으로 판단하지 않는다는 그런 점이 예, 아주 이제 매우 긍정적으로 나타났다 하였는데, 일부 또 이타적인 삶을 살고, 그러니까 이기적이지 않고 이타적이니까 남을 위해서 베푼다는 거죠. 우주에 대한 관심이 커졌고 덜 물질적이고 욕심이 적어졌다. 또 초자연적인 능력이 나타나기도 하였다 하는 그 근사체험, 임사체험 후에 변화가 있었습니다. 근사체험 또 임사체험을 한 사람들의 그 증언에 나오는 빛과 그 상황을 토대로 만든 그 영상이나 영화 등을 보면서 사람들은 아, 임사체험은 이렇구나 하고 생각을 하겠지만, 이러한 어, 임사체험이나 근사체험을 어떤 영상으로 재현한다는 것 사실부터가 이미 이런 현상은 인간의 그 상상력과 뇌의 기능에서 얼마든지 만들 수 있는 표현이기에 현실의 문제이고 특이한 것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뭐 결국 인간이 뇌에서, 그러니까 인간이 생각할 수 있는 것으로 만드는 얘기죠. 과학으로 다 해결, 해결했다는 거 아닙니까? 이러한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근사체험이나 임사체험에 대한 어떤 영상적인 그런 또는 미디어적인 그러한 그 표현은 이미 이거는 임사체험이나 근사체험의 근본적인 문제, 그 해석 또는 그 이해는 아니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인간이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세상이나 경험을 말하거나 표현해, 표현해서 그 영상이나 글로 재현한다는 것부터가 이미 죽음을 좀 잘못 이해하고 표현하는 것 아닌가. 결국 이 또한 사람의 뇌 속에서 만들어진 별로 특별하지 않은 현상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종교적 입장에서 이제 임사체험이나 근사체험을 어떻게 볼까 하는 문제에 있어서 매우 이거는 난감한 좀 그리고 또 애매한 그러한 주제였다고 봅니다. 모든 종교는 내세관이 확실합니다. 그래서 각 종교마다 그 고유한 죽음관과 그 후 이야기가 확실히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영생, 또 뭐 영체, 천당, 지옥, 연옥, 윤회 등의 그 죽음과 연관된 의미가 무척 많고 사후 세계와 더불어 그 선악의 구분이 확실하였기에 종교마다 어, 서로 다른 것 같지만 사실 같은 모습으로 죽음을 다양하게 해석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종교에서도 근사체험의 그 문제는 한동안 금기였고, 이제 그러다 보니 기독교에서도 사람이 죽으면은 그 심판이 있어야 하는 그런 심판에 대한 근사체험이나 임사체험이 있고 사후세계가 있다면은 그 심판에 대한 의문이 생기기에 그 주님을 영접을 받아야 하는 우리 신도들의 입장에서는 도리어 좀 모순이 되는, 아니 어떻게 죽은 다음에 그 주님의 영접을 받고 천국으로 여기 영도되어야 되는데 도리어 가족을 만났다 이러면은 모든 것이 또 그 교리와 많은 차이가 있고 또 모순이 생기는 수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천국과 지옥이라는 개념부터가 그냥 무너지게 되니 그러한 동안 그 기독교 같은 데서는 이를 인정하기가 무척 힘들었을 것이라고 봅니다. 뭐 오늘날에야 종교 밖에서 죽음을 이야기하고 자신의 경험을 표현하는 것이 가능해진 것도 뭐 지금은 충분히 이제 이런 것들이 이해될 수 있는 상황이지만, 분명 근사체험은 또 존재하고 많은 사람들이 직접 경험하였기에 이를 마냥 부정할 수도 없는 것이 또 종교적인 입장에서 어쩔 수 없는 그런 현상일 수도 있다고 봅니다. 또한 종교 분야에서도 점차 죽음을 보는 관점이 변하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시대적 흐름이기 때문에 종교의 유무, 내세관의 그 유무, 영혼의 존재에 대한 믿음보다 삶과 죽음을 항시 그 이제 존재하고 죽음 후에도 뭔가 잘 될 거라는 믿음이 존재할 수 있으므로 이를 서로 이제 잘 조화해서 이것도 하나의 신앙 간증으로서 또 받아들이고 이해하는 그런 경향이 생겼다고 저는 봅니다. 아무튼 현재 뭐 종교적인 입장이나 뭐 다양하게 어 또 논의가 되고 있지만, 아무튼 임사체험, 근사체험은 정말 그 자체가 그 죽음 후에 사후에 대한 문제에 대한 접근이 확실한지에 대해서는 아무도 그거를 증명할 수도 없고 또 확인할 수도 없는, 그래서 마치 우리가 찐빵을 봤는데 찐빵에 파수가 있든 없든 그 모양이 찐빵이면 찐빵이라 하는 것처럼 정말 이것이 죽은 다음의 이야기인지 아닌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알 수 없이 그저 아 이런 현상으로 이해한다 하는 그러한 것이 저의 그 근사체험 또 임사체험에 대한 어 개념 또는 그 생각이라고 저는 이렇게 할 수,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저의 이제 종교적인 입장에서 본 그 임사체험에 대한 이야기를 마치고 이어서 와인 꽁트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와인 꽁트는 왜 와인을 마시지 않고 먹어야 합니까? 라는 이야기입니다. 한 명의 그 전문가가 만들어지는 데는 많은 사람들의 희생이 필요로 합니다. 저도 이제 와인이 무엇인지 조금 알아갈 무렵 와인 관련 업체에 이제 그 순례죠. 와인 업체를 찾아가서 이제 보는 그런 견학을 이제 시작을 했는데, 한편으로는 그 와인 아카데미의 커리큘럼, 커리큘럼이 와인 아카데미에서 교육하는 거 그것도 찾아가 보고 나름 유명하신 분들의 발표나 글도 찾아보고는 하였지만 조금씩 아 이것 좀 뭔가 허전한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 허전함을 이제 생각해 보니까 실질적인 현장의 소리, 즉 와인을 마시는 사람들 사이에서도 존재하는 와인의 접근성에 대한 커다란 인식의 차이가 존재한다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와인이 좋다는 것을 뭐 다 알겠죠. 그리고 좋은 와인이 좋을 것이라는 것도 또 다 아는 거. 근데 이렇게 좋은 분들과 마셔서 모여서 이렇게 와인을 함께 한다면은 다 좋다는 것도 누구나 다 아는 얘기겠지만, 문제는 내가 원하는 답은 이런 것이 아닌 왜 와인을 먹어야 하는가에 대한 그런 원론적인 이제 문제였습니다. 수많은 음료와 주류가 있는데 그중 유독 와인에 대해서 집중하려고 하는 것은 무슨 이유일까? 많은 분들의 그 다양한 의미 부여에도 불구하고 아직 그 답을 못 찾는 것도 사실이지만 지금도 어, 그러한 왜 와인을 먹을까에 대한 그 우문우답의 그 화두는 계속 진행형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와인을 좋아하는 분들은 좋은 와인을 찾아서 많이 마십니다. 이들 중 와인을 마시는 이유 중에 흔히들 자신에게 맞는 와인을 찾는다, 이런 말도 합니다. 하지만 전 그 말에 동의가 잘 안 됩니다. 나의 생각으로는 와인은 이미 만들어진 것도 세월 속에서 계속 변하고 있고 새로운 그 빈티지, 이거 빈티지라는 것은 그 연도, 그 와인이, 와인을 만들었던 연도죠. 그 해에 와인들이 계속 출하되는데 언제까지 이를 쫓아가면서 뭐 무지개를 잡으려고 하는 것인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 뭐 자기에게 맞는 와인이라는 그 완벽한 정의를 구체적으로 실증할 수도 없고, 단지 예상되는 가치만이 그 존재하는 와인의 실체에서 제, 자신이 좋아, 좋아해야 할 와인을 찾는 것은 너무 어려운 것이 아닌가. 또한 음, 언제부터인가 또 이제 와인을 뭐 이렇게 이제 먹어야 될지 뭐 이런 것도 계속 변하는데 그걸 다 알 수는 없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진정한 그 와인을 마시는 것은 무엇인가에 대한 이야기는 뭐 계속 이야기를 해도 끝이 없습니다. 와인은 인간이 그 먹으려고 만들어진 가장 오래된 음식 중에서 하나입니다. 그 음식이 자신에게 기쁨과 만족을 준다면 그것이 바로 그 어떤 것보다 더 좋을 수가 없다는 표현으로 받아들여야 할 것입니다. 이미 만들어져 베풀어진 음식을 내일을 위해서 미리 먹어두지는 않습니다. 지금 먹으면서 그 가치를 충분히 느끼는 것이 더 필요하다고 저는 봅니다. 매일 마시거나 먹을 와인과 미래에, 그러니까 미래에 마시거나 먹을 와인과 음식은 꼭 미래의 일입니다. 그래서 나는, 저는 이제 지금 당장 먹는 한 병의 와인이라도 그 가치를 두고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다라고 이제 여기면서 그 순간에 충실하려고, 충실하려고 합니다. 와인이 아닌, 아닌 그 이성 간의 사랑도 오늘 할 것이 있고 내일 할 것이 따로 있다고 저는 봅니다. 사랑을 저축하지는 못합니다. 오늘 순간에 충실하고 내일은 내일에 더 충실한 그런 와인 생활, 물론 일반 생활도 마찬가지겠죠. 와인 생활에서 자신이 앞서 그 왜 와인을 먹어야 할까에 대한 그러한 이유를 찾아보는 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와인, 그것은 어, 자신이 그 인류의 역사 속에서 존재하였기에 먹는 것이고, 아직도 와인을 대체할 다른 어떤 음료나 주류도 인류에게는 어, 더 완벽하지 않, 완벽한 것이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래서 와인은 계속 사랑을 받고 먹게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제 먹었던 안심 스테이크와 한 병의 와인, 어우, 굉장히 만족하는 거죠. 그래서 어, 비록 그날 아주 좋은 와인은 아니, 아니더라도 그 좋아하는 사람과 같이 먹었던 그 와인이 오늘 또는 어제 가장 즐거웠던 날이 아닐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 와인을 통해서 삶의 너그러움을 좀 찾는 것도 하나의 좋은 의미라고 저는 봅니다. 이상으로 오늘 와인 꽁트를 어, 마치겠습니다. 이상으로 저의 죽음학 스케치와 또 와인 꽁트에 대한 이야기를 마치기로 하고, 다음에 다시 또 새로운 이야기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모두 건강하시기 바라며 어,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